애국 교과서이시죠. 정말 도서관이시기도 하시고 우리 조갑제 선생님을 강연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겁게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 국제시장이란 영화를 봤습니다. 그 주인공이 저 또래 같아요. 제가 1945년생 해방둥인데 아마 저보다 한 살 아니면 두 살 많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제가 상당히 좀 미안한 생각을 가졌습니다. 거기 보면은 해방둥이 세대가 고생을 많이 한 이야기가 주로인데 제가 속으로 느끼기에는 별로 고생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고생한 거는 이게 고생 중에서도 좀 안전한 고생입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담보로 하고 뭐 한 그런 고생이 아니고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또 아주 든든한 부모님, 희생적인 부모님, 삼촌 이런 분들이 울타리 역할을 한 덕분에 열심히 일하면 직장도 생기고 돈도 버는데 그 주인공처럼 너무 고생을 강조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미안한 감이 생겼습니다. 정말 고생한 세대는 누구냐 하면은 저희 부모님 세대겠죠. 1910년대생 거의 다 돌아가셨습니다. 20년대생 우리 김동길 선생님이 1920년대생, 20년대생에 많죠. 백선엽 장군, 그 다음에 이철성 선생, 돌아가신 채명신 장군 이런 분들이 거의 다 20년대생인데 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세대가 20년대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분들이 식민지도 경험하고 전쟁은 온몸으로 부딪히고 전후에 고생을 하고 그래서 조금 안정된 생활을 하려고 했을 때는 건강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저만 해도 이 풍요를 알고 또 가난도 아는 그 중간 세대에 속합니다만 여기 1920년대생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분들한테 특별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25 참전 용사들 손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월남전 참전 용사들 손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비슷한 숫자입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세계사적인 두 전쟁에 참전한 분들이 이 같은 자리에 있는 이런 나라는 세계에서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많지 않습니다. 더구나 6.25도 겪고 월남전 다 공산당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산당과의 싸움을 아직도 하고 계시는 분들이죠. 여기 계시는 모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세 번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쟁을. 그런 점에서 이 지구상에서 오늘날 대한민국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가장 위대한 세대이고 과거에 가장 많은 일을 했고 또 일밖에 한 일이 없고 그러나 또 할 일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더 큰 보람을 느끼시니까 그야말로 가장 위대한 세대고 동시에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서울에서 이런 좋은 자리에 이렇게 만남을 가지면서 대화를 나누게 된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2015년을 광복 70주년이지만 사실은 대한민국 70년의 시작이죠. 광복 70년, 대한민국 70년을 다짐하는, 기억하는, 감사하는 한 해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많이 듭니다. 그 예감은 적중하려면은 우리가 아까 김동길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첫째 기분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링컨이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내가 좋은 일을 하면은 나는 기분이 좋다. 내가 나쁜 일을 하면은 나는 기분이 나쁘다. 이게 나의 종교다라고 했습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좋은 일, 좋은 일 중에서도 가장 좋은 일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것보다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하는 일보다도 우리 나라를 위해서 걱정하고 싸우는 일, 이 이상의 좋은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선 기분이 좋아야 될 의무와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박수로 서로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분이 좋아야 될 이유가 지난 연말에 생겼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른바 찌라시 언론의 얼토당토 않는 선동 보도로 코너에 몰리는 사이에 갑자기 두 개의 사건이 생겼어요. 하나는 유엔에서 유엔 총회 결의로서 김정일 정권을 반인도 범죄자, Crime Against Humanity라고 합니다. 반인류 범죄자라고도 하는데 반인도 범죄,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범죄 집단, 즉 인류의 적으로 규정을 해가지고 유엔 안보리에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를 해야 된다 하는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것으로서 북한 노동당 정권은 반인류 범죄 집단이 됨과 동시에 앞으로 유엔 안보리의 결의에 따라서는 국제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종의 피의자 신분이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낸 데는 물론 유엔 기구의 조사도 있었고 많은 인권운동가들의 조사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많은 탈북자들의 증언이 있었고 그것을 보도를 해가지고 진실을 알리는 우리 애국자들의, 애국 언론의, 애국 운동가들의 노력의 결실이 맺어졌다는 점에서 이것은 거저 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쟁취한 결정입니다. 우리가 쟁취한 유엔 총회 결의라는 아주 구속력이 강한 문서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같은 날에 통합진보당이 해산되었습니다. 같은 날이었어요. 이게 12월 19일 같은 날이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것은 2년 전, 그 2년 전 2012년 12월 19일에 우리 국민들이 정확한 선택을 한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12월 19일은 삼중으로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에 의해서 법적으로 통합진보당, 더 나아가서 이 종북 세력은 헌법의 적이고 자유의 적이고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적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즉 한반도의 공산당 세력, 북한에 있는 공산당 세력은 인류의 적, 남한의 공산당 세력은 대한민국의 적, 인류의 적, 대한민국의 적이라는 것을 헌법과 유엔 총회 결의로서 확인한 겁니다. 이것은 누가 수필을 써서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결의문을 채택을 해서 된 것도 아닙니다. 국제사회와 대한민국의 헌법이라는 가장 강력한 문서로서 딱 올가맸습니다. 대한민국의 적, 인류의 적이다. 인류의 적을 추종하는 대한민국의 적, 이렇게 된 거죠. 아까 흥분에 맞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런 판국에서도 아직도 북한 인권법 통과를 막고 있는 이 국회 내의 세력은 뭐냐 이거. 이것은 반인도 범죄자 비호 세력입니다. 반인도 범죄자 비호 세력이에요. 이것은 인류의 적을 비호하는 세력입니다. 스탈린 비호, 히틀러 비호, 김정은 정권 비호는 똑같은 겁니다. 전체주의 독재자, 학살자를 그리고 테러리스트를 비호하는 자는 유럽 같으면 감옥에 보냅니다. 원래 우리가 해야 될 일 중 하나가 바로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유엔 결의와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문을 우리의 논리, 우리의 법리의 근거로 삼아가지고 국회 안에 있는 이 반역 세력 추종자들, 반인도 범죄 집단 비호 세력을 인류의 적으로 규정을 해야 됩니다. 저 사람들이 인류의 적이에요. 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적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류의 수치입니다. 인류의 수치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수치뿐만 아니라 인류의 수치입니다. 어제 파리에서 한 150만 명이 나와가지고 데모를 했습니다. 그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테러를 해가지고 17명의 시민들, 그 중에서 3사람이 경찰관이었습니다. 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프랑스는 인권의 말씀 고장이죠. 인권 개념이 프랑스 대혁명에서 출발했습니다만은 들고 일어나가지고 시위를 하는 것을 중계하는 것을 제가 밤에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느낀 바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유대인들도 나오고 이슬람 사람들도 나오고 기독교 신도들도 나오고 흑인도 나오고 백인도 나오고 이스라엘 수상도 나오고 팔레스타인 정부 수반도 나오고 해가지고 오직 하나를 부르짖었어요. 그것은 뭡니까? 언론 자유죠. 언론 자유. 언론 자유의 핵심은 비판의 자유입니다. 그 비판의 자유의 핵심은 독재자를 비판할 수 있는 자유예요. 독재자를 조롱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 잡지는 좌파로 분류되지만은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 좌파처럼 자기들 편은 감싸고 애국자만 공격하는 그런 잡지가 아니에요. 김정은도 아주 조롱하고 하는, 말하자면 그런 자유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하는데 인종이나 종교의 벽을 넘어서 뭉쳤습니다. 만약 한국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한국에서도 반드시 데모가 일어났을 거예요. 어떻게 데모하겠습니까? 왜 경찰이 막지 못했느냐? 그렇게 안 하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물러나라. 왜 진압할 때 인질들이 죽도록 내버려 두느냐? 이번에 인질 4명이 죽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아무도 그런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거기 나온 사람과 어제 파리 시내에 나온 사람과 지금 한국 국회에 틀어박혀가지고 북한 인권법을 저지함으로써 김정은을 비호하려는 세력, 하나는 지옥에 천당에서 살면서 지옥을 향해서 그 살만한 데다. 그러니까 지옥으로 가는 여행객을 모집하는 이런 사기꾼들이 지금 국회와 지식인 사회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 가지 결정적 문서를 우리가 쟁취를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그 역사를 만들었어요.
제가 1996년에 이스라엘 취재를 했는데 텔아비브 근방에 기갑사단 박물관을 갔습니다. 그 벽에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 기갑사단이 아주 주력군으로서 활약을 많이 했는데 전사자 명단이 딱 써져 있었어요. 세어보니까 한 4,000명이었습니다. 그 위에 구호가 하나 영어로 써져 있었습니다. We made history. 우리가 역사를 만들었다. 기갑사단이 역사를 만들었다. 라고 씁니다. 아주 근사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우리, 바로 여기 계신 우리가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통합진보당 해산은 누구보다도 우리의 작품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무한한 자부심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우리 애국 보수 또는 우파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 또는 자유민주 세력, 대한민국 세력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세력이 놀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우리끼리는 반성을 많이 하죠. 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온다. 너무 악착 같지 않다. 뭐 이렇게 하지만 우리 나름대로 우리 방식대로 투쟁을 해서 세 가지 성과를 거뒀어요. 하나는 1994년에 노무현 정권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저지를 했습니다. 2006년에 연합사 해체를 결정했을 때 그것을 반대하는 1,000만 명 서명운동을 해서 드디어 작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미국과 이야기가 잘 돼가지고 무기형기로 지었습니다. 이번에 통합진보당, 이 세 개는 우리 애국운동 세력의 3대 업적입니다. 이것은 3대 업적이에요. 국가보안법 폐지, 저지, 연합사 해체 저지, 통합진보당 해산. 이 셋 중에 하나만 안 되었더라도 우리 안보에 치명적인 위험이 생길 것을 우리가 그 구멍을 막았습니다. 뭘로 했느냐? 우린 총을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스팔트로 나갔어요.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법을, 헌법의 힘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진실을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언제 거짓말한 적이 있습니까? 좌익처럼 우리는 거짓말할 줄을 모르죠. 거짓말하면 부끄러워하죠. 우리는 진실을 이야기하고 저쪽은 거짓말로 대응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헌법재판소가 우리 편이 되었습니다. 우리 편이 되었어요. 헌법재판소 소장이 그날 19일 날 해산 결정문 요지를 읽는 것을 들어보셨으면은 좀 이상한 생각이 안 들었습니까? 읽는데 저거 평소에 우리가 하던 이야기인데 하는 생각 안 들었습니까? 우리가 하던 이야기입니다. 그게 우리가 하던 이야기. 우리가 하던 이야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했어요. 우리가 하던 이야기에 대해서 이 친북 세력, 자칭 진보 세력, 자칭 민주투사, 자칭 통일 세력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냉전적 사고방식에 해가지고 안보 상업주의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너무 북한을 몰아세워가지고 민족주의를 원칙을 흐트린다든지 민족, 민주, 진보, 평등 이런 걸 가지고 우리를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은 우리가 평소 주장하는 것보다도 더 강화되어 있어요. 두 재판관이 보충 의견을 붙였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하는 말이 나오느냐? 속이 시원한 말이 <laughs> 나옵니다. 이게 뭐라고 하느냐? 대역 행위에는 불사의 결단을 내려야 한다. 대역 행위는 역적질이죠. 역적질 중에 최고급이 대역죄입니다. 대역 행위를 한 자에 대해서는 용서를 하지 않는 결단을 내려야 된다. 이것은 옳고 그름이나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본질에 관한 문제다. 쉽게 말하면은 이것은 즉 통진당과 같은 사회주의 혁명 세력을 용서하지 않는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이것은 시비 선악을 넘어서는 생존 차원의 문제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이 자들을 용서해서는 안 된다 하는 헌법재판소 결정문의 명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역행위는 불사의 결단을, 많이 하던 이야기 아닙니까? 대역행위는 우리 형법에는 뭐 여러 가지 죄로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여적죄라는 게 있습니다. 형법 93조인데 이것은 적국과 합세해가지고 대한민국에 대항한 자는 사형에 처한다. 사형만 딱 규정되어 있어요. 이 사형에 준하는 죄를 범한 집단이 통합진보당이라는 결정이 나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앞으로의 모든 논쟁과 정책과 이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싸움에서 하나의 기준점으로 삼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가 여러 가지 역사적 해이죠. 광복 70주년, 그 다음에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입니다. 이 국민행동본부하고 조갑제닷컴이 공동으로 대한민국을 열심히 사시는 분들의 수기를 모집을 해서 현상 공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으로 낼 생각이에요. 그걸 모아서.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올해를 가지고 뭘 정리를 하나 해야 됩니다. 2015년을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는 대한민국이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였는지 대한민국이 위대한 나라였는지를 결판을 내야 됩니다. 역사전쟁의 종지부를 찍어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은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역사는 승리자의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역사는 기록한 사람의 것이라고 해요. 기록한. 역사는 체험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기록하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좌익들이 기록을 엉터리로 많이 했지만은 그러한 덕분에 저자들이 대한민국에 먹칠을 하는 그런 역사관을 가지고 이렇게 혼란에 빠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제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기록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록자가 되어야 된다. 거기에는 무엇을 써도 괜찮습니다. 자기가 겪은 거, 본 거, 이런 것을 기록해가지고 소정의 양식에 의해서 보내주시면은 8월 달에, 오는 8월 달에 시상도 하고 그걸 모아서 책으로 낼 생각이니까 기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인이 사라지면은 도서관 하나가 불타 없어진 것과 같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다 도서관입니다. 이 체험의 도서관이에요. 역사 목격과 기록의 도서관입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실 때 반드시 기록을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올해는 또 세계사적으로 보면은 영국에서 마그나 카르타 또는 대헌장으로 번역되는 이 문서가 채택된 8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세계사적으로는 이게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이 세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문서 하나를 꼽으라면은 마그나 카르타 대헌장을 칩니다. 왜냐? 이 문장에서 바로 민주주의가 발전했다. 이렇게 됩니다. 요게 1215년 영국에서 당시에 존 왕이라는 사람하고 반란을 일으킨 귀족들 사이에 합의한 문서입니다. 요게 날짜가 또 뭐예요? 1215년 6월 15일입니다. 이게 영국의 6.15 선언이에요. 그런데 그 내용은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6.15 선언과는 반대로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그게 두 가지 문서가 유명합니다. 하나는 자유민을 잡아넣을 때는 반드시 재판 절차를 거쳐야 된다. 또 하나는 세금을 부과할 때는 귀족회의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요 두 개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귀족회의는 나중에 국회로 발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사람을 함부로 집어넣을 수 없다는 것은 인권을 법치로서 보장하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왕권을 제한하는 이런 문서로서 민주주의가 시작됐어요. 우리는 민주주의를 한 지가 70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서구는 민주주의 한 역사가 800년이 돼요. 800년의 성과물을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을 매개로 해가지고 공짜로 받아가지고 민주주의를 한 지가 약 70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그나 카르타가 힘을 쓸 수 있었던 것은 그 문서를 그 뒤에 학자들이나 정치인들이 계속 써먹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왕을 압박하고 의회를 키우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비로소 473년이 지나가지고 1688년에 명예혁명을 거치면서 비로소 영국에서는 왕의 전제권을 제한하고 의회가 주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473년 걸렸어요. 한국은 1948년에 헌법이 만들어지고 민주적 선거를 하기 시작한 것은 1987년부터죠. 87년. 약 30년 만에 해치웠으니까 우리가 유럽보다도 한 10분의 1밖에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우리도 헌법재판소의 통합진보당 결정문을 우리가 앞으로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통일로 가는 데 있어서 한국의 마그나 카르타처럼 써먹고 연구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문 요지 올라 있습니다. 그걸 꼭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필요한 논리를, 우리의 무기를 거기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렸지만은 좌익들과의 싸움은 궁극적으로는 거짓 대 진실입니다. 거짓말과 진실의 싸움이었어요. 우리가 이기고 있는 것은 진실이 평소에는 힘이 없는 것 같지만은 힘이 있어요. 더구나 진실이 헌법의 뒷받침을 받으면은 그것은 물리력으로 전환될 수 있는 이런 힘이 있습니다. 공산당을 가장 깊게 들여다본 이 조지 오웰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는 진실을 말하는 게 혁명이다. 우리는 그동안에 거짓 판치는 종북 좌익 득세 시절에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운이 따르니까 이런 구체적인 성과물을 얻었습니다. 올해는 이 전과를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과 확대의 제일 포인트는 통합진보당 잔존 세력. 통합진보당은 이번 결정문에 의해서 북한식 사회주의 혁명을 하려는 집단으로 규정이 되었습니다. 종북이라는 말도 이제는 쓰지 마세요. 그보다 훨씬 더 강한 말이 있습니다. 사회주의 혁명 세력이 있습니다. 그 사회주의 혁명 세력은 뭐냐? 사회주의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건 북한식 사회주의예요. 북한식 사회주의. 쉽게 말하면 지옥을 만들려고 이 근사한 대한민국을 때려엎고 이것을 북한식 생지옥으로 만들려고 하는 세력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정했습니다. 이것은 이제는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반국가 단체라는 뜻이에요. 그럼 반국가 단체는 뭘 해야 됩니까? 잡아 넣어야 되죠. 통합진보당 소속 국회의원이나 당원들은 반국가단체 구성원과 같은 처지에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검찰이 빨리 수사본부를 만들어가지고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2012년에 당내에 부정경선 사건이 났을 때 당원 명부를 압수해 갔습니다. 검찰이. 그걸 분석을 해보니까 거기에 공무원과 교사가 수백 명 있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공무원과 교사. 아니, 공무원과 교사 수백 명인지 수천 명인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뒤엎고 공산화시키겠다는 그 조직에 당비 내면서 들어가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검찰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올해는 검찰 해산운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올해는 한국의 마그나 카르타인 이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문을 우리 손에 들고 종북 세력, 잔존 세력, 숙주 세력, 응징 운동을 벌리면서 동시에 종북 세력은 약화되고 그 선동성이 약화되었지만 요새는 종북보다 더한 선동 세력이 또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언론입니다. 언론. 신문, 방송, 언론. 지구상에 이렇게 거짓말 많이 하고 선동 많이 하고 오보로 밝혀져도 사과하지 않는 언론은 세계에서 대한민국 언론밖에 없습니다. 이 찌라시 언론을 약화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맨정신으로 살 수가 없어요. 기자들 사이에 만나면 이런 이야기합니다. 기자 정신의 반대말은 뭐냐? 맨정신이래요. 맨정신을 찾기 위해서라도 종북 잔존 세력, 통진당 잔족 세력, 종북 숙주 세력, 그리고 이 찌라시 언론을 우리가 규탄하고 약화시키는 이 진실의 싸움을 계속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